결국 나를 변질시키는 게 뭐냐? 교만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보다 내가 더 소중히 여기려고 하는 그 생각이 교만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내 생각을 집어넣는 게 교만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영광 받으려고 하는 게 교만이란 말이에요. 하나님이 하셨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했다고 그래. 어떤 일을 해놓고 하나님께서 힘 주셔서 능력 주셔서 했는데 하나님을 보라고 해야 되는데 나를 보라고 그래요. 그리고 자기가 박수 받으려고 그래요. 자기가 주목 받으려고 그래요. 그게 뭡니까? 교만이에요. 그게 교만이에요. 그래, 나 없이 한번 잘해 봐라. 그게 교만이에요. 당신 없어도 교회 된다니까요. 그러나 그렇게 나 없이 한번 해봐라 했던 그 사람의 영혼은 난 책임을 못 지는 거예요. 사도 바울이 왜 내가 사는데 나는 없고 왜 주님만 있다고 그럽니까? 당신 대단하다고 하는데 아닙니다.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이야기합니까? 알았거든. 교만이 나를 무너뜨린다는 걸 알았거든요. 교만이 나를 변질시킨다는 걸 알았거든요. 절대 그래서 사람들의 칭찬을 좋아하지 말고, 사람들 박수 받는 거 좋아하지 말고, 이 교회 기둥이라는 소리 듣는 거 좋아하지 말고. 왜? 변질돼.